내 친구인 너희에게 내가 말한다. 육신은 죽여도 그 다음에는 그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가 누구를 두려워해야 할지를 내가 보여주겠다. 죽인 다음에 지옥에 던질 권세를 가지신 분을 두려워하여라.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분을 두려워하여라. 참새 5마리가 두 냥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라도 하나님께서는 잊고 계시지 않는다. 하나님께서는 너희 머리카락까지도 다 세고 계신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누가복음서 12장 4절에서 7절 말씀. 요즘 사람들의 일상은 저마다 자신만의 자리에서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달려가기에 참으로 분주하고 복잡합니다. 그런데 열심히 내달리는 길의 끝에는 돈을 더 많이 버는 삶이 목표 지점이 되어 서 있습니다. 이전에는 가치 있다 여기는 일이 명예일 수도 있고 생명일 수도 있고 도덕일 수도 있었지만 요즘 현대 사회에서는 돈을 능가하는 가치는 없다고 여기는 모습이 참 씁쓸할 따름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매일 아침 각자의 삶에 값을 매기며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어떤 직업이 더 가치 있는가? 이 일의 대가는 얼마인가? 세상 곳곳에서 가격표가 붙는 풍경은 익숙합니다. 하지만 그런 현실 속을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자신이 이 세상에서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생각할 겨를조차 없을 때가 많습니다. 나의 생명 존재가 화폐로 치환되는 세상에 익숙해지니 마음속에서 나의 가치를 폄하하는 마음을 갖기도 합니다. 나는 정말 이 사회에서 인정받을 만한 존재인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생존의 두려움을 느끼게 만드는 현실과 마주할 때 시장에서 가장 하찮은 생명으로 여겨졌던 참새를 비유로 들려주십니다. 당시에 두 냥이면 참새 5마리를 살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과 평행 본문인 마태복음 10장 29절을 보면 참새 두 마리가 한 냥에 팔린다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나옵니다. 즉, 두 냥이면 참새 네 마리이지만 다섯 마리를 주는 까닭은 한 마리는 계산에도 들어가지 않는 덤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특별히 신경 쓰지 않는, 그저 무심히 손에 쥐어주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참새 다섯 마리가 두 냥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라도 하나님께서는 잊고 계시지 않는다. 세상의 시선이 미처 닿지 못하는 구석의 작은 존재까지도 하나님은 눈길을 거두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시장의 한 모퉁이에서 덤처럼 살아가는 한 마리의 참새처럼 느껴질 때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세계 안에서는 그 어떤 생명도 덤으로 취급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능력과 성취, 그리고 경제적 지위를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합니다. 특별한 재능이 없다는 이유, 높은 자리에 있지 못한다는 이유, 때로는 출신이나 배경 때문에도 누군가는 하찮은 덤 취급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일지라도 사회는 노령의 노동자, 비정규직 근로자, 소외된 이웃을 손쉽게 평가절하할 때가 많습니다. 수치와 숫자, 경제적 기준에 갇혀 한 사람의 존엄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그들은 과연 나는 세상 어디에도 기억되고 인정받지 못하는 존재일까라는 깊은 두려움과 상실감을 마음 한쪽에 품고 살아갑니다. 이처럼 세상의 시선 때문에 존재가 흔들릴 때 이 세상을 품으시는 하나님의 시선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결코 값싼 생명이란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인식하는 사회적 가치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숫자가 아닌 각 개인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그 사랑은 결코 화폐 가치로 환산되지 않습니다. 이 사랑을 마음 깊이 간직하는 순간 세상이 주는 낮은 평가도 두려움도 조금씩 우리 곁을 떠나게 됩니다.
누군가의 눈길에서 벗어나 살아가는 삶이 때로 우리를 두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내가 과연 이 세상에 얼마나 의미 있는 존재인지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덤으로 쥐어지는 참새처럼 스스로를 작게 느끼는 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잊혀진 존재를 기억하시는 분, 머리털 하나하나까지 헤아리시는 분입니다. 두려움의 뿌리는 외로움이 아니라 잊혀진다는 사실에서 옵니다. 혹시 내가 아무에게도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 되어버린 건 아닐까 하는 불안이 마음속에서 자라납니다. 하지만 가장 작고 하찮은 것에도 눈길을 주시는 하나님의 섬세함을 안다면 세상이 소리 없이 우리를 밀쳐내는 자리에서도 더 이상 두려움에 붙잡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초라해 보여도 내 삶의 자리가 세상의 기준에서 벗어나 있어도 하나님의 기억 속에 각자의 이름이 새겨져 있음을 아는 순간 우리는 존재의 불안으로부터 점차 자유로워져 갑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를 알아차린 사람은 그와 더불어 참새 같은 이들을 찾아 존귀하게 여기는 일을 멈추지 않습니다. 함께 살아가는 일상에서 누구 하나 소외시키지 않고 낮은 자리에 서 있는 사람까지 존귀하게 여기며 모든 이의 존재 자체를 사랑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내가 참새 같은 존재임을 인정할 때 비로소 다른 사람에게도 똑같은 온기로 다가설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아무도 홀로 외롭지 않고 누구든지 세상의 어느 자리에 있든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편안히 설 수 있게 하는 것이 교회의 본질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세상, 누구도 잊혀지지 않는 공동체, 바로 그곳에서 존재의 두려움이 낡은 옷처럼 벗겨지고 소외와 상처에 마음을 닫았던 이들이 함께 어깨를 펴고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덤의 참새 한 마리까지 기억하시고 사랑하신다는 말씀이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자유와 담대함으로 열매 맺을 때, 바로 그때 이 세상에 진정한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시선을 가진 사람들로 이 땅을 살아가며 이 세상이 인간적인 불안과 서로를 평가하기에 메마른 곳이기보단 사람 간의 위로를 누릴 수 있는 곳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변에 온정을 나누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세상은 우리의 존재와 가치를 자주 저울질하지만 당신께서는 참새 한 마리까지도 잊지 않으시고 우리 각자의 이름을 기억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를 폄하하지 않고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공동체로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서로를 존귀하게 바라보며 하나님의 시선과 온기로 매일의 삶을 채워가게 인도해 주십시오. 아멘.